맞춤법은 참 중요한데요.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실수하는 맞춤법들을 알아볼까요? 1. 틀리다 와 다르다. 틀리다와 다르다는 정말 많이 혼동하죠. 예를 들어 내 답이 틀려 라고 하면 상대방이 오답을 냈다는 뜻이고, 우리 성격이 달라 라고 하면 성격이 다른 거죠. 근데 친구가 우리 성격이 틀려 라고 하면 순간적으로 성격이 잘못됐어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두 되다 와 되다. 잘 돼야 할 텐데 라고 말하면서도 이렇게 쓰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경우가 많죠. 되다는 잘못된 표현이에요. 항상 되다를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되다 말고 되다를 써야 합니다. 3. 낫다 와 낳다. 병이 나을 때는 낫다를 쓰고 아기를 출산할 때는 낳다를 써요. 그런데 낳다와 낫다를 헷갈리면 큰일 나죠. 예를 들어 감기가 나았어 라고 하면 감기가 아기를 낳았어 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4. 안과 안. 안과 안도 혼동되기 쉬운 표현이죠. 안 먹는다는 먹지 않는다와 같고 먹지 않는다는 안을 쓰죠. 그래서 나는 밥을 먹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색하죠. 다섯 때와 되. 되와 되는 정말 많이 헷갈려요. 되는 되어의 준말이고 되는 가 되다로 쓰여요. 예를 들어 이게 될까? 는 맞고 이게 될까? 는 틀려요. 그렇게 돼 는 맞지만 그렇게 돼 는 틀려요. 6. 던과 든. 과거를 회상할 때는 던을 쓰고 선택할 때는 든을 써요. 예를 들어 가던 길은 과거의 경험을 말하고 밥이든 국이든 은 선택을 말하죠. 어제 가던 길이라고 하면 안 돼요. 7. 있다 와 있습니다. 이건 너무 쉽죠. 있다는 현재형이고 있습니다는 옛날 표현이에요. 이제는 있습니다를 쓰세요. 8. 맞추다 와 맞히다. 맞추다는 조정하는 거고 맞히다는 정답을 맞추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시계를 맞추다는 시간을 조정하는 거고 문제를 맞히다는 퀴즈의 정답을 맞추는 거죠. 문제를 맞추다라고 하면 문제를 시계처럼 조정하는 건가요? 9. 가다 와 가르치다 와 갈다. 가다는 이동하는 거고 가르치다는 교육하는 거고 갈다는 교체하는 거예요. 학교에 가다와 학생을 가르치다는 자연스럽지만 학교에 갈다는 뭔가 이상하죠. 타이어를 가르치다는 타이어에게 수업을 하는 건가요? 10 때와 데. 때는 시간, 데는 장소와 상황을 의미해요. 점심때는 시간이지만 갈 데가 없다는 장소를 말하죠. 점심대라고 하면 어색해요. 이렇게 하면 맞춤법이 좀 더 재미있게 다가오지 않나요? 이제 틀리지 않고 재미있게 맞춤법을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